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CNN21 방송. CNN21 방송은 지오그룹, 3.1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CNN21 방송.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이 의병장 신남일, 남일 그 순절비가 여기 세워졌느냐, 광주하고 큰 인연이 별로 없는데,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실제적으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독립 그 유공자로서, 저기로서 이제 세워지잖아요. 조금이랄까? 그런 이제 공식을 내려주잖아요. 근데 그 지금 며느리가 그걸 계속 이제 받게 됐는데, 그 며느리가 이제 굉장히 효부예요. 그래서 그걸 갖다 그 돈을 쓰지 않고 광주 향교에다가 계속 준 거예요. 달달이 나온 것을. 나라에서 나온 것을. 그래서 나라 향교에서 그것을 쓰지 않고 계속 모아요. 모아가지고 그 뜻을 기리기 위해서 이 순절비를 세운 거예요. 요걸 비틀어죠?
아니, 기석이 좀 기운 것 같아요.
이쪽으로.
근데 밑에 기단을 보니까 이게 조금 틀리게 했네. 사이즈가.
사실은 이제 예향이니 뭐 의향이니 뭐 마세고장 유향을 했지만은 가장 사실은 가치 있는 것이 바로 이 의예요. 의. 자, 예술이란 것도 뭐 자기를 위해서 또 사회를 위해서 다 하지만은 이거는 진짜 목숨을 버려야 되는 것이잖아요. 근데 한말 의병 같은 경우는 전라도 의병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다른 지역도 의병이 있지만은 전라도 의병의 특징이 뭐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만약에 전라도 의병을 죽지 않으면 의병을 치질 않아요. 그럼 경상도도 의병 많이 있어요. 그래갖고 전라도 뭐라 하느냐면은 당신 선조도 죽지도 않았구만 그러면 죽지 않은 사람은 아예 의병을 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나라를 구국항쟁에 앞장선 사람들이 호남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많은 거예요. 예. 그래서 호남 저리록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가장 숫자가 많고 거기에는 또 뭐 양반에서부터 천민까지 다 참여를 했다는 것이죠. 보성 여러분들이 안담사리 의병장 혹시 알아요? 예. 그런 경우는 이제 머슴이잖아요. 머슴. 머슴들도 의병이잖아요. 참여하는 그런 경우죠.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는 뭐 직업이나 신분, 고아를 가리지 않고 동참했던 이 나라의 자존을 지켰다는 것이죠. 자, 이쪽으로 내려가 봅시다.
응.
차 조심하세요. 네.
응? 그 절이 있었고, 우리가 뭐 저쪽에는 이제 우리가 뭐 신사도 일제 강점 때 신사가 있었지만 우리가 사직단이 있잖아요. 이 동네 이름이 뭐예요? 이 동네. 응?
사직동?
여기가 이제 구동이요, 구동. 구동이고 저쪽이 사동이고. 그래서 우리가 사구동이라고 하잖아요. 사동과 구동이 있는데 이 사동은 뭐냐면은 사직단이 있다고 해서 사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직은 뭐냐면은 종묘사직이란 말 들어봤죠? 그래서 국가의 제사를 지내는 이제 그다음에 이제 토지와 농토, 곡식 이런 것을 이제 제사를 지내는 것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가의 제사는 종묘고, 우리가 서울에 가면 종묘 있죠, 종묘. 그래서 종묘. 그다음에 이제 이 오곡, 농경사이기 때문에 오곡과 그다음에 땅을 내서 제사를 지내는 것을 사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땅귀신 사자, 기장 직자를 써가지고 이제 사직이란 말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종묘사직이 위태롭습니다 그런 말 쓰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 갖는 것이에요. 그래서 중앙의 서울에서는 종묘의 제사를 지내고 지방에서는 이렇게 사직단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나라님을 대신해서 보백께서, 쉽게 말하면은 목사님이나 이제 이런 도지사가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산에 가도 우리가 사직공원 있죠. 그것이 이제 사직 제사를 지냈던 데를 공원화 해버린 거죠. 이제 일제강점기 때에 이걸 공원을 만들어 버렸어요. 이런 것들. 신성한 우리의 제사 지내왔던 것을 공원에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1884년 그 무렵에 사직 제사를 폐지를 해버려요. 쭉 100년 내려왔던 것을. 그런데 일제가 공원을 만들었던 것은 일제 이제 황태자 결혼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 결혼식 기념을 하기 위해서 공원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제 침략과 함께 이런 것들이 우리의 정체성이 다 무너진 건데, 원래 사직제라는 것은 뭐냐면은, 중국에서 원래 이제 내려온 그 중국의 어떤 영향이다. 그런 이제 하나의 풍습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중국하고 사대하지 말고 끊고 자기 독립을 가야 한다 하는 그런 이제 억지 주장을 펴면서 결국은 일본 세력이 들어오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그걸 주장을 폈던 거죠. 근데 이 탑은 이제 해체를 해가지고 다 해봤어요. 그래서 사리 장안구도 나오고 다 그랬는데, 해보니까 이것은 이제 고려 때 것으로 추정이 되는 것이죠. 형식적으로 우리가 보더라도 다 고려 거라고 볼 수 있고, 이거는 5층 석탑이잖아요. 밑에는 기단부고 위에만 5층이죠. 그래서 5층 석탑으로 잘 남아있다. 그래서 우리가 성거사지 5층 석탑이라고 하고, 서쪽에 있기 때문에 서오층 탑이라고도 하고 그래요. 그다음에 동오층 또 따로 있어요. 저쪽으로. 저쪽 어디 쪽에 있죠?
지산동 도대 도봉.
지산동 쪽 도원 거기 있죠? 거기가 동오층 석탑이 따로 있고.
그리고 동서남북에 이 절이 굉장히 큰 절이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 것이죠. 자체가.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거북이를 한자로 말하면 뭐라고 그러죠? 거북.
아, 진짜 쓰는데.
거북. 거북은 본래는 귀라고 그래요. 귀.
귀, 거북이.
그 한자가 거북을 귀라고, 거북귀, 그 다음에 땅 이름 구, 그 다음에 터질 균, 세 가지를 읽어. 그래서 땅이 쫙쫙 벌어진 걸 뭐라고 그래? 균열이라고, 균열. 예. 그 균자, 거북 구자를 균으로 읽어, 그때는. 그 다음에 원래 본받는다 할 때는 귀감이라고 그러죠. 근데 그것이 사실은 거북 귀자예요. 그래서 지명을 말할 때는 뭘로 읽는다? 구로 읽어요. 땅 이름 구 그래. 그래서 구동이에요, 여기가. 그런데 거북하고 이렇게 같이 써버린 거예요. 그냥 한자로. 거북 귀에 거북과 땅 이름 구에 합쳐갖고 그냥 거북구 그래버려, 사람들이. 그 다음 그것이 그냥 구동. 이제 한자의 잘못 이렇게 오류로 남아가 버려요. 예. 여하튼 간에 거북은 굉장히 가장 영물 중에 인물이잖아요. 장수와 귀를 상징하는. 근데 광주의 대표적인 거북은 이제 물을 만나야 되잖아요. 그래야 승천하고 그런다 하잖아요. 이묵이나 거북이나 물을 만나요. 근데 광주의 가장 큰 물이 어디냐면은 경양방죽. 옛날 시청장이에요. 그가 한 6만 평 정도의 큰 이 경양호, 경양방죽이라고 하죠. 이렇게 있었잖아요. 근데 일제강점기 때 그것도 뭐예요? 매립을 했죠. 3분의 2를 매립하고 남아있었던 것을 1967년도 8년도에 다시 메워가지고 옛날 광주시청이 들어선 거예요. 지금 홈플러스 있죠? 저쪽에 영봉. 그래서 그걸 할 때에 태봉산 같은 거 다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태봉산이 여의주처럼 생겼어요. 여의주. 근데 거북이나 이런 것들이 여의주를 물어야 승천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 태봉산도 없어지고 그 물도 없어지고 거북이도 죽어버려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광주가 조금 안타깝게 좀 인재도 많이 나지 않고 자꾸 좋지 않은 일도 많이 일어났다 이렇게 보는 설도 있어요.
뭐가 좋냐면 학교 가가지고
새벽에 와야겠네. <laughs> 해 뜨기 전에?
네.
네.
이끼가 있단 말은 이슬이 맺히니까 이끼가 생기는 거예요.
네. 아, 습도가 적절하게. 이 지금 초록색이 이끼구나. 아, 그러네. 이런 걸 우리가 지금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수시로 와봐야 그 변화 과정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존 처리 현황인데, 혹시 여기는 보존 처리된 부위가 있나요?
그런 것 같아요.
다른 것은 뭐예요?
저쪽에 보면 색깔 다른 걸로 해놓은 것이 아마 없어졌다는
저쪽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 저것은 왜 다른지 그쵸?
저 부분은 다른 걸로 갈아 끼웠거나,
인생 예, 색깔이 틀리잖아요.
그런 부분이 <laughs> 똑같은 돌이 없었을까?
그런 게 왜 그랬냐면은
그런 부분이 양호한가? 혹시 보존 처리가 됐는데 이것도 한번 살펴봐라. 그 다음에 보존 처리된 부분에 생물체가 서식하고 있는가? 생물체는 아직 안 보이지는 않는다, 육안으로는. 자, 보존 처리 부위에 이물질이 나오는가? 이물질 안 보인다. 그 다음에 이제 주변 환경을 한번 볼게요. 주변 환경에 주변 5m 반경 내에 나무와 풀이 성장하고 있는가?
그렇죠.
나무와 풀이 성장하고 있는가?
여기 지금 작동되나 이게?
QR코드요? 한번 해볼까요?
QR코드가? 지금은 되죠. 한번 해보세요, 누가.
네. 외국어로 표기된 안내판이 있습니까? 밑에 외국어 있어요?
있어, 있어.
오, 여기는 안내판이. 우리가 지금 이게 보물, 성거사지가 보물입니다.
요새는 기본으로 다 돼 있어. 중국어가 없어서 그렇지.
네, 네. 안내판 부분은 이거고, 뭐 접근성은 뭐 문화.
보물 109호인데. 그렇지.
이 지킴이 활동을 얼마나 하셨어요?
2010년도부터 했어요. 명진이가 10대, 딱 10살 때. 그래서 10대가 되면 우리가 약간의 책임감 있는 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리고 좀 의미 있는 그런 약간의 책임감 있게 인생을 자기가 주도적으로 살기 위해서 이렇게 뭔가 지켜야 될 걸 지켜가자라는 취지로 이제 10살 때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전통문화대학교 지금 학생이라고 그랬죠.
네, 네.
3학년? 전공이 뭐예요?
문화재 관리학과 전공.
문화재관리학과. 아, 오늘 우리가 그 지킴이 활동에 이제 처음 참여했죠.
네.
처음에 참여하게 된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문화재 지킴이 활동은 말로만 항상 들었다가 직접 참여해보는 건 처음인데 확실히 이론으로만 배우는 거하고 이렇게 직접 해보는 거하고 차이가 되게 큰 것 같고 실무 경험도 굉장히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고 무엇보다 문화재 관련 쪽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문화재를 이렇게 다들 아끼고 좋아해 주시는구나 하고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요.
네.
하여튼 뭐, 우리 학생에게 참여해서 대단히 고맙고 생각하고, 어떤 계기로 이거 참여를 하게 됐어요?
원래 문화재 지킴이 활동은 어렸을 때부터 계속 들어왔어서 한번 해보고 싶었다도 있었는데 솔직히 말하자면 졸업 요건 중 하나여서 무엇보다 참여 결정적 계기이긴 했어요.
음, 음. 아, 어떻든 간에 뭐, 다음에도 이런 기회 있으면 자주 참여할 거죠?
네. 네.
뭐, 저기,
지금까지는
영양인데.